나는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평범한 대학생이었다. 고향은 강원도 작은 마을이었지만 나는 서울의 화려한 삶에 매혹되어 매번 방학 때마다 고향은 뒤로하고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곤 했다. 하지만 이번 여름방학은 달랐다. 부모님께서 생각지 못한 가족 여행을 계획하셨기 때문이다. 목적지는 강원도의 외딴 마을, 어린 시절 내가 자주 놀러갔던 할머니 댁이었다. 오랜만에 가는 할머니 댁은 여전했다. 숲으로 둘러싸인 오래된 기와집, 소싯적엔 끝없이 느껴졌던 마당, 그저께만 다녀온 듯 익숙한 풍경이 반가웠다. 그날 밤 마당에서 들려오는 바람소리를 들으며 옛 추억에 잠기던 중 할머니께서 나를 조용히 부르셨다. 이제 내가 더 자랐으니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줘야겠다. 할머니는 마치 비밀이라도 털어놓듯 낮은 목소리로 옛날 이야기를 시작하셨다. 이 마을의 전설 같은 이야기였다. 마을의 저 끝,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숲속엔 음산한 나무가 하나 있는데 밤만 되면 그 아래에 무언가 나타난다는 소문이었다. 소문의 주인공은 바로 오래전 마을에 살았던 한 여인의 혼령이었다. 사람들은 그 나무를 신성하게 여겨 밤에는 접근조차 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그저 할머니의 옛날 이야기로 여겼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여행의 첫날 밤, 늦게까지 잠이 오지 않아 집을 나섰다. 마치 발길이 이끄는 대로 나는 무의식적으로 숲을 향해 걸었다. 달빛이 얼핏 비추는 숲속의 길을 맹목적으로 걷다 보니 어느새 할머니가 말씀하셨던 음산한 나무 앞에 서 있었다. 그 순간 이상한 한기의 물결이 몸을 감싸며 지금이라도 도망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 홀린 듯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때였다. 나무 뒤쪽에서 낮게 탄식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숨결조차 들릴 것 같이 적막한 숲에서 분명히 사람의 소리였다. 겁에 질린 나는 고개를 돌리지도 못한 채로 속으로 할머니의 말을 떠올렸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나무에 가까이 가선 안 된다. 마치 누군가 내 앞에서 말을 걸어 올 것만 같은 불안감에 나는 더 이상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확신했다. 결국 눈을 질끈 감고 전력으로 달려 집 방향으로 뛰었다. 집에 도착하자 마자 할머니께 모든 상황을 이야기했다. 할머니는 잠시 굳어 계시다가 숨막히는 침묵 속에서 무언가 결심한 듯 입을 여셨다. 내가 본 것은 이 마을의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일부야. 그 혼령은 자신이 잊혀지지 않도록 사람들을 부른다고 해. 저 나무는 마치 그녀의 집인 셈이지. 그 사건 이후로 나는 숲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 여행에서 내가 본 것은 단순한 전설이 아닌 아직도 이 마을 어디선가 숨쉬고 있는 과거의 속삭임처럼 느껴졌다. 여름이 끝나고 나는 다시 서울로 돌아왔지만 그날 밤의 기이한 경험은 결코 잊혀지지 않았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흘려들었다면 그날 밤 나는 무슨 일을 겪었을지 모른다. 그리고 지금도 가끔씩 그 숲에서 들리던 낯선 탄식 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듯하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에서 자취를 시작하게 되었다. 대학 졸업 후 첫 직장이라 새로운 생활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 찼다. 하지만 서울의 높은 집세 때문에 나는 저렴한 원룸을 찾을 수밖에 없었고 주택가 한가운데 위치한 오래된 원룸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다.
처음 이사했을 때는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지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자정이 넘으면 천장에서 가볍게 긁히는 듯한 소리가 들렸는데 처음에는 쥐가 있나 싶어 그냥 지나쳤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리는 점점 더 뚜렷해지고 날카로워졌다. 어느 날 밤 나는 그 소리 때문에 잠에서 깨어났다. 벽 너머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리고 있었다. 너무나 놀라 움츠린 채 두근거리는 가슴을 감싸 안고 소리에 더 귀를 기울였다. 도와줘. 여기에 갇혔어. 낮고 절박한 목소리가 속삭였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아 머리카락이 쭈뼛 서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도저히 혼자 견딜 수가 없어 이튿날 집주인에게 이야기를 꺼냈다. 하지만 집주인은 웃으며 오래된 집이라 가끔 그런 소리가 들릴 수도 있다고 했다. 그의 반응에 조금 안심했지만 여전히 뭔가 꺼림칙한 기분을 지울 수 없었다. 그 후로도 계속되는 소음과 목소리 때문에 나는 밤마다 잠을 설쳤다. 직장 업무는 점점 더 피곤해지고 체력적으로 한계에 다다른 어느 날 나는 그 소리의 정체를 밝히기로 결심했다. 친구에게 이야기를 털어놓고 그날 밤 같이 지내보기로 했다. 친구와 함께 밤새도록 기다리다 보니 자정이 지난 카톡이 울렸다. 걱정하지 마. 지금 바로 갈게. 친구가 단호히 말하며 우리가 더욱 긴장하던 그때 그 소리가 다시 들렸다. 같은 시간 친구와 나는 떨어질 듯 놀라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목소리는 이번엔 더 명확하게 여기 아래에 도와줘 라고 말했다. 갑자기 움직인 친구는 천장을 두드리고 상황을 확인하는 듯 했으나 천장에서는 이상하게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대신 벽 쪽에서 무언가 강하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급히 위치를 바꾸어 그쪽을 확인하려는 찰나 전등이 깜빡이며 꺼졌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확인하며 혹시나 귀신이라도 나올까 노심초사했다. 휴대폰 불빛을 켜니 벽지 너머로 물이 흐르는 흔적이 보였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한 우리는 즉시 집주인에게 연락했고 그는 마지못해 새벽 2시가 넘어 집에 도착했다. 마침내 벽을 열자 그 속에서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다. 누군가 안에 갇혀 있었던 것이다. 다행히 그 사람은 무사히 구조되었지만 그는 그동안 그곳에 갇혀 한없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다고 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사건은 오래된 집 수리 중 발생한 우연한 사고로 판명되었고 그 사람은 수일간 소리치고 벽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그의 소리를 듣지 못했던 것이다. 그 후 나는 그 원룸을 떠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다. 그러나 그곳에서 겪었던 일들은 아직도 잊을 수 없을 것이다. 때때로 자정이 되면 그 목소리가 다시 들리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다. 그래서 나는 여전히 밤이 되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기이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마을의 외곽, 사람들의 발길이 드문 우거진 숲속 깊숙한 곳에 오래된 집이 하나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도깨비 집이라 불렀다. 그 집에서는 무언가 기묘한 일이 매일 밤 벌어지고 있다는 소문이었다. 늙은 어부는 밤마다 그 근처를 지날 때마다 이상한 소리를 듣곤 했다. 무언가가 부서지고 웃음소리가 들리며 심지어는 낮게 웅얼거리는 소리까지. 하지만 감히 그곳을 가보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몇몇 사람들은 용기를 내어 접근했지만 그들은 모두 겁에 질려 돌아왔다고 했다. 그 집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느껴졌다고 한다.
마을 출신의 용감한 청년 지수는 이 이야기에 흥미를 느꼈다. 그는 친구들과 함께 그 집에 가보기로 결심했다. 어두워지기 시작할 무렵 지수와 그의 친구들 민호와 다혜는 손전등과 함께 그 집을 향해 발길을 옮겼다. 집에 다다르자 그들은 낡고 높은 담장을 지나 집 앞에 도착했다. 오래되어 색이 바랜 나무 문은 바람에 삐걱거렸다. 집 전체는 무성한 나무와 덤불에 둘러싸여 마치 세상의 다른 부분과 단절된 것처럼 보였다. 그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오래된 가구와 먼지가 가득했다. 벽에는 기이한 그림들이 걸려 있었고 그중 몇몇은 심지어 알아볼 수 없는 형체였다. 갑자기 집 안에 흐느끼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것은 분명 사람의 목소리였지만 동시에 사람의 것이 아닌 것처럼 들렸다. 지수는 담대한 척하며 그 소리를 따라갔다. 소리는 집의 지하에서 나는 듯했다. 그들은 지하로 연결되는 문을 발견하고 용기 내어 그곳으로 향했다. 오래된 나무 계단을 따라 내려가자 그곳에는 술상 같은 것이 차려져 있었고 그 중앙에는 낯선 형상의 인형이 놓여 있었다. 인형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 주위를 빙빙 도는 작은 불빛들이 있었다. 갑자기 불꽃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며 방 안은 어두워졌고 공포에 질린 지수와 친구들은 비명을 지르며 급히 집 밖으로 달아났다. 숲을 빠져나와 마을로 돌아오는 동안에도 그들은 마치 누군가가 뒤쫓아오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그 사건 이후 지수와 친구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그곳을 떠나지 않도록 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그날 밤 지하에서 본 것이 무엇인지 그 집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리고 도깨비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한 공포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이 이야기는 긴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며 각종 게시판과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버전으로 회자되었지만 그중 한 가지 버전을 최대한 자세히 풀어쓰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마을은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는 애매한 모습으로 주민들은 여전히 서로의 얼굴을 다 아는 정도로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을 주변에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고 그곳은 누구도 가까이 가고 싶어하지 않는 장소였습니다. 지방도로를 따라 조금 걷다 보면 정체 모를 이유로 폐허가 되어버린 이 집이 나타났습니다. 이곳에 대해선 끊임없는 소문이 돌곤 했습니다. 집안에서 불빛이 보인다거나 창문 틈 사이로 사람의 형체가 보였다는 등의 이야기입니다. 한 여름밤 몇몇 대담한 마을 청년들은 그 집에 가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모험심에 부풀어 있었고 어떠한 것도 자신들을 겁먹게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머릿속에는 그저 흥미진진한 경험이 될 거라는 기대감뿐이었습니다. 친구들은 밤 11시에 마을을 떠나 폐가로 향했습니다. 달빛이 어렴풋이 비추는 길을 따라 걸어가니 그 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멀리서 봐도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모습이었지만 그들은 두려움을 모른 채 다가갔습니다. 폐가 앞에 다다르자 삐걱거리는 나무 대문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머뭇거리는 친구도 있었지만 용기를 내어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예상대로 온갖 잡동사니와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오래된 가구들과 낡은 타일에서 올라오는 기묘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친구들은 긴장된 웃음을 띠며 손전등을 켜고 집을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각 방을 돌아다니며 무언가 특이한 점은 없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직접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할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2층에 위치한 작은 방에서 무엇인가 바닥에 쓰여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신기하게도 먼지로 가득한 마룻바닥에 누군가 작은 글씨로 여기 있지 마세요라는 문구를 반복해서 적어놓은 모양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이를 장난이라고 여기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점점 음산해져 갔습니다. 갑작스러운 찬 바람이 방 안을 돌아다니며 그들의 몸을 관통했습니다. 그때 지하에서 나는 것 같은 낮고 불규칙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둔탁한 무언가가 바닥을 끌고 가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모두 얼어붙어 한동안 누구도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한 친구가 두려움을 참고 지하로 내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친구들도 그를 따라 내려갔습니다. 계단을 따라 내려가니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흐느낌이 앰프를 타고 들려오는 듯했습니다. 이들은 손전등 불빛을 비추며 소리의 근원을 찾으려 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크고 가까이 들릴 뿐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문득 손전등이 어떤 형체에 닿았을 때 그들은 놀라게 되었습니다. 한쪽 구석에 놓인 낡고 커다란 거울 속에서 그들 자신이 비춰졌는데 거울 속 모습은 현재 자신들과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한참 전 죽은 듯이 시들어가는 모습이었으며 그들의 발밑에는 또 다른 자신들이 쓰러져 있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정신이 혼미해진 친구들은 패닉 상태에 빠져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 후로 그들은 그 집에 다시는 가지 않았습니다. 마을에서도 이 이야기는 금세 퍼졌고 그 누구도 함부로 폐가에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직도 일부 주민들은 싸늘한 바람이 부는 밤이면 그 집을 지나갈 때마다 어쩐지 모를 공포감을 느끼곤 한다고 말합니다. 이야기는 아직도 인터넷 곳곳에서 전해지며 이러한 공포 이야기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새로운 공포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